오늘은 동생이랑 둘이서 오붓하게 베를린 나들이 하기로 했어요. 앞에 나가고 있는 친구가 제 동생이에요. 문을 열어주세요. <laughs> 나가자마자 너무 더웠어요. 저 햇빛 쨍쨍한 거 보이시나요? 우와, 진짜 개 이쁘다.
너무 예쁘다.
<laughs> 웃기네요, 정말. 아, 너무 이쁘다, 근데. 그냥 뒤에 배경이랑 엄청 이뻐. 오늘 OOTD 설명해주세요.
신난 강아지 같다. <laughs>
고기 그려져 있는 벽화. 이게 고기인가?
그런 거 같아? 멀리서 보니까, 아이고, 가까이서 보니까
베를린. 그렇네. 고기 자를 때
저기 1961년부터 1989년까지
뭔가를 의미하겠지.
그거 아닐까? 독일.
플라시 도착 ですね.
여기 되게 특이하지 않나요?
네네.
형태가, 역 형태가?
그러니까.
되게 유명한 건축가 분이 지었다고 들었어요.
아, 지하철역인데 진짜 미술관 같고 예쁘네요. 예쁘다.
밤에 와야 돼요. 밤에 진짜 조명도
밤에? 그러니까 여기 조형물도 있고 사람도 많네. 서울역 같아, 서울역.
좋아요.
<laughs> 그 카메라만 <laughs> 들이대면은 저렇게 조용히 스스스 빠져버려요. 아니, 그래도 같이 나오면 재밌을 텐데 나중에 기록도 되고 즐겁지 않을까요?
맞아요. 같이 나올게요.
네. 오늘 그리고 성수동 스타일로 입으셨잖아요. 성수동 언니 스타일로 입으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한 버블티 집을 찾았어요. 동생이 숨은 맛집일까 이러면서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맛있을까? 여기 귀여운 미미티. 이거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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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자가 있네요.
ENGC?
<laughs> 나왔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거 하트. 하트 여기 조그만한가?
너무 귀여워. 이 하트는 뭐지?
조그만 하트.
아, 뚜껑이구나.
뚜껑이야? 아, 흘릴까봐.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어, 센스 미쳤다.
말차 버블티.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MBTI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제가 언니가 제가 상급 MBTI.
MBTI로 우유를 나누는 거는 굉장히 잘못된 그런 사고방식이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ENFJ들은, 네, ENFJ들은 되게 성격이 되게 따뜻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저 ENFJ거든요.
네, 물론 그러니까 뭐 제 동생이 ENFJ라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테디베어. 맞아요. 저희 그렇게 사이가 좋지 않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서로 엄청 객관적으로 항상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laughs> 이제
저희 언니는 ESTP인데 저랑 정말 스타일이 다르답니다.
네, 그래가지고 항상 그 왠지 모르겠는데 동생은 ESTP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항상 가지고 있더라고요.
ESTP는 다들 한번 경험을 해봐야 돼요. 어디로 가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 MBTI를 가진 분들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당연하죠. 근데 이제 제가 NF다 보니까 이제 사고방식이 안 맞는 순간순간들이 있다는 거죠.
네.
얘기를 하다 보면.
네. 저보고 뭐라고 하셨죠, 방금? 그러니까 아까?
예를 들면 제가 뭐 연애 상담으로 뭔가 나 약간 이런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면 언니는 그거 아닌 것 같아 하면서 엄청 갑자기 막
근데 이제 저의 그 변호는 그거였죠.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친구였다면 물론 이 친구가 듣고 싶은 얘기를 해줬겠죠. 아, 진짜 걔가 너 좋아하나 보다 이렇게. 하지만 동생이다 보니 이제 제 입장에서 객관적인 조언을 해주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아니 저는 그런 얘기를 할 때 객관적 조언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아 진짜 걔 같아 막 이런 공감을 해줬으면 좋겠는 건데
아 근데 아무래도 이게 가족이다 보니까는 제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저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네, 동생이 듣기에는 좀 차가울 수 있겠죠?
그런 거죠. 일로.
분이요?
가는 길이 은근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뻐요. 새로운 분위기야.
사실 크로이츠베르크에 대한 좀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는데 가는 길이 꽤 예쁜 것 같아서 좋습니다.
커즈베약. 맞아. 간혹 가다 보면은 진짜 무서운 그런 동네가 있거든요. 제일 무서운 동네가 어디였어요?
아, 제가 보기에는 베딩과 노이쾰른이 손을 꼽지 않아요.
네.
왜냐면 베딩에서는 정말 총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진짜.
총소리.
베딩에서 이제 잠깐 지냈던 적이 있었는데 자려고 누우면은 총소리가 들려요. 총소리인지 뭔지도 모르겠는데 자꾸 총소리가 들려.
근데 어떤 베를린에 사시는 아저씨한테 여쭤봤는데 그 진짜 총소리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갱들의 싸움이.
이탈리아 갱이 산대요, 여기에. 그래서 베딩은 조금 살기 꺼려지더라고요.
네, 대박.
근데 여긴 너무 예뻐요.
봐.
이 토토로가 엄청 많아요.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한 움큼
토토로밖에 없어.
안.
동생은 이런 발코니 있는 집에서 살고 싶대요. 모르겠네요, 저는.
근데 여기 되게 조용하고 좋구나.
오, 여기. 와, 베를린에서 이렇게.
여기 너무 좋다, 언니. 나 여기 또 오고 싶을 것 같아.
그래? 동생의 마음에 쏙 들었대요, 여기가. 여기 지금 유태오님이 출연하신 영화 작품 이번에 새로 출연하셨나봐요. 유태오 사랑해. <laughs> 겨드랑이 말리기. <laughs> 예쁘게 쓸지 몰라. 여기 지금
노래도 좋아. 무슨 음식점이지?
이탈리아 아니면은 스페인 음식점인 것 같아. 그치? 장사 준비.
저렇게 뭐라 해야 되죠? 돌아가는 그
<laughs> 자, 이제는 슈타트 밑에까지 왔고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아, 오늘 거의 홍길동이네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감성 죽입니다, 막.
안녕. 저희는 지금 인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베를린에 온 지 언니가 벌써 언제지?
Relationship 얘기하기로 했잖아요. Relationship.
아, 저희
Let's talk about relationship.
정말 아주 매우 재밌는 주제죠. 아유, 근데 우리 둘 다 연애를 이렇게 못해서 어째?
그러게.
갑자기 숙연해지네.
Let's talk about relationship.
하지만 저희는
저희 이번에 올해 목표가 각자 썸 타는 겁니다. 본인이 연애를 못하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요?
네네.
전 못한 게 아니고 안 한 거예요.
이연병스트. <laughs>
내 인생에 설렘 포인트가 많았으면 좋겠어.
설렘 포인트? 근데 인생에 설레는 일이 많으면 사실 성공이야.
응.
진짜로. 나는 25살 때 뭘 해도 설레질 않아가지고 한국에 있기 싫었어.
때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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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가는 것도?
뭘 해도 안 설레. 진짜로. 어. 아, 진짜 그때 그랬어. 이게 그냥 클럽 가는 것까지 설레지 않으면 진짜 큰일 난 거거든?
진짜?
근데 나는 그때 진짜 클럽 가는 것도 하나도 안 설레는 거야.
응,
그렇게 좋아하는 클럽인데.
응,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베를린, 그래서 독일 유학한 거지. 근데 그게 진짜 우울증의 발단이야. 아무것도 설레지 않는 거는 진짜.
응. 그럼 베를린 올 때 설렜어?
아니? 사실 걱정 진짜 개 많이 했지. 왜냐면은 그냥 인종차별 그런 거 진짜 심한 거 많이 듣고
응.
내가 가서 적응할지도 잘 모르겠으니까. 근데 막상 오고 오니까 더 힘들었는데 <laughs> 또 살다 보니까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더라고.
코를 파면 어쩝니까? 감정을 잡고 있습니다.
어?
아, 너는
약간
왜냐면